자, 그렇다면 지금까지 살펴본 것을 기초로 해서 녹색의학을 정의 내린다면 녹색의학은 도대체 뭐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했더니 말이 좀 길어요. 아, 오늘 내가 녹색의학 세미나 듣고 왔는데 이걸 어떻게 설명해? A system of cure which is based on blah blah blah. 이게 뭔 소리예요? 예, 아버님 오늘 녹색의학 세미나 다녀오셨다면서요? 아가, 그냥 그런 게 있다더라. <laughs> 너무 많이 알면은 혈압 올라간다야. 네? 네. 치료하는 시스템인데 식물에 기초해서 우리 몸이 자연적으로 가지고 있는 치유의 능력을 배가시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어떤 질병을 치료하는데 holistic health, 건강의 세 가지 관점에 영향을 줍니다. 첫째, physical, 우리 몸의 질병에 대한 건강. 두 번째, psychological, 정신적인 것에 대한 건강. 다음, 내 몸과 내 마음이 건강해지면 인간관계가 건강해지니까 social health입니다. 이 세 가지 부분에 초점을 맞추게 돼 있어요. 식물을 가지고. 자, 이렇게 하면 여전히 길죠. 그래서 아가야 녹색의학은 이거다라고 한마디 딱 하고 오늘 저녁에 저 face up, 즉 체면을 차릴 수 있도록 쉽게 가겠습니다. 자, green medicine이라고 하면 medicine은 도대체 무엇이냐 이거죠. 의학이라는 거. 의학에 medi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어요. 어근이죠. 저 medi가 뭔지 아세요? 왼쪽으로 치우치지도 않고 오른쪽으로도 가지도 않고 정중앙, 밸런스. 이게 medi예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많이 얘기하는 medicine, medical, medi, medi, medi. 여러분 meditation 하시죠? 어? Meditation에도 medi가 있어요. Meditation은 밸런스를 잡는 겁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도 않고 너무 높거나 너무 낮아 떨어지지도 아니하며 평정을 유지하는 것에 그 의미가 medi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meditation은 세계보건기구가 인정하는 대체 보완의학 14개에 정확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 고도원 이사장님께서 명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힐링을 진행하는 것은 대단히 evidence가 넘치는 타당한 것이죠. Medi니까. 그죠? 그런데 이 medi는 밸런스라면 의학적인 전문 용어로 homeostasis라고 합니다. 항상성이죠. 우리 몸에는 항상성이 있어요. 뭐죠? 열이 올라가면 땀을 막 내가지고 열을 내려줘야죠. 우리 몸이 너무 떨면 바르르 떨어서 올려줘야죠. 여러분들이 그렇게 명령합니까? 내 체온이 떨어진다. 바르르 떨자. 아유, 그러면 뭐 여기 계실 필요가 없습니다. 무병장수 영원히 오래 사실 거예요. 안 되죠. 자율신경계가 알아서 조절해 주거든요. 우리 몸에 원래, 죄송합니다. 여러분들을 상품에 비교하면 좀 그렇지만 출고 당시 상태로 <laughs> 공장에서 막 나왔을 때 resetting 버튼 딱 누르는 거. 예, 그 상태로 만드는 겁니다. 여러분이 이 지구상에 처음 태어났을 때 그 상태, 엄마 배에서 모든 에너지를 가득 먹고 나온 그 상태, 그 상태가 가장 건강합니다. 그래서 감기가 안 걸려요. 면역력이 제일 높기 때문에. 그죠? 그러면 medicine이라는 것은 밸런스를 잡아주는 거다. 그러면 green medicine은 쉽게 뭐예요? Balancing in green이죠. 녹색으로 균형을 잡으면 그게 녹색의학이야. 맞습니다. Balancing in green입니다. 그죠? 그러면 제가 지금 여러분들 중에 또 이러한 것들이 있을 거예요. 에이, 당신은 서양에서 왔으니까 balancing in green이다 어쩌고 저쩌고 그러지. 서양의 문화와 동양의 문화는 달라. 자꾸 동양에 대한 가치관으로 보지 않고 서양의 문화로 보니까 balancing in green, 녹색의학 어쩌고 얘기하는 거예요. 정말 그럴까요? 제가 식물에는 인종차별 없고 국경 없고 다 똑같다고 했습니다. 동양에는 그런 green medicine이 없나요? 약, 약국의 약, 약사의 약, 풀초변에 즐거울 낙자 아닙니까? 몸이 풀을 만나니 즐겁지 아니한가. 이게 약이에요. Green medicine은 동양, 서양 가리지 않습니다. 이제부터 어느 분이 약국을 열었다 그러면 당신 phyto 알아? 잘 모르겠는데요. 약사 면허 반납해. 죄송합니다. 여기 약사 계시는데 제가 찔리네. <laughs> 식물의 모든 의학의 근본입니다, 여러분. 동양과 서양 구분하지 않아요. 그죠? 자, 여러분들 혹시 이런 얘기 들었을 거예요. 녹색의학이 있는데 백색의학도 있다. 예. White medicine은 백색의학을 얘기하는데 백색의학과 녹색의학은 서로 구분된 게 아니에요. 서로 따로따로 놀지 않습니다. 이런 거예요. 어떤 식물성에 우리 몸에 너무 좋은 유효 성분이 있어요. 그래서 제약회사가 이걸 뽑아요. 그죠? 당뇨병에 좋은 성분을 요걸 하나를 뽑아요. 그때 이걸 활성 성분이라고 합니다. 내가 가장 필요한 성분을 보통 카모마일 같은 경우는 한 200여 가지의 성분으로 되어 있는데 그 중에 요거 하나를 뽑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그것을 소화가 잘 되는 것과 다른 뭐 두통이나 진통제하고 섞어서 가공하면 대부분 색깔이 하얀색이 돼요. 추출하고 합성하면 정제된 과정들은 대부분 하얀색이거든요. 그렇게 만들어진 의약품과 의학의 세계가 백색의학이라고 얘기하는 것뿐이에요. 그러면 녹색의학은 무엇일까요? 뽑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식물이 가지고 있는 밸런스된 모든 구성 성분을 검토를 해봐서 혹시 우리 몸에 해가 되거나 독식이 있으면 배제하고, 그렇지만 않다면 있는 그대로를 인정하고 우리 몸에 적용합니다. 생약이죠. 쉽게 말씀드리면. 자, 그래서 녹색의학과 백색의학은 그 과정이 다른 거예요. 참고로 말씀을 드린 거고요.